배우 송지효가 임창정과 함께 양주 각 1병에 복분자 37병을 마셔본 적이 있다고 공개했다. 20일 KBS 옥탑방의 문제아들에 출연한 송지효는 술에 대한 질문을 받자 주종을 가리지 않고 많이 먹는다라며 임창정과 양주 각 1병에 복분자 37병을 마신 적이 있다고 밝혀 주위를 놀라게 했다. 송지효는 당시 상황에 대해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먹은 날이었다. 미친 듯이 먹었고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더는 버틸 수 없었다. 라며 저를 대체할 사람을 구해놓고 도망갔다고 뒷이야기를 들려주었다. 임창정은 연예계 대표 주당으로 2014년 KBS 나는 남자다에서 술을 주식처럼 먹는다. 밥보다 많이 먹는 것 같다라며 사흘 내내 술을 마시고 너무 고생을 해서 다시 술 먹으면 내가 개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로도 마셨다고 말한 바 있기도 하다. 절친인 김종국은 이날 송지효의 주사에 대해 방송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없다. 술 취해서 자는 것까지만 얘기하겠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.